십삼 일 엔씨소프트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엔씨소프트는 일 분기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하자 주가가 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 십삼 일 종가는 사만 천 원 오른 사십삼만 구천오백 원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팔십칠만 구천 원, 최저가는 삼십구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엔씨소프트는 간판 모바일 게임인 리니지W가 선방하면서 실적을 끌어올렸습니다. 글로벌 일간 이용자가 백이십만 명을 돌파하면서 유례없는 트래픽을 확보했고 매출의 원동력이 됐습니다. 엔씨소프트 분기별 매출액은 주춤한 후 급성장하는 모습입니다. 엔씨소프트는 올해 일 분기 영업수익이 칠천구백삼억 원, 영업이익이 이천사백사십이억 원, 당기순이익이 천육백팔십삼억 원에 이를 전망입니다. 엔씨소프트 최대 주주는 김택진 대표로 지분 십일 점 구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넷마블은 지분 팔 점 구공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엔씨소프트는 외국인의 비중이 사십이 점 삼 퍼센트, 소액주주 비중이 오십칠 퍼센트입니다. 지난 한 달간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이 삼만 구천 주, 외국인이 만 이천 주를 각각 순매수했습니다. 기관은 사만 주를 순매도했습니다. 이날 거래량은 사십구만 칠천여 주로 전일보다 삼 점 이 배 급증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